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이제 곧 명절이 코앞이라 집에서 잡채들 많이들 준비하시는데 이번 추석 명절이 유달리 길다 보니 좀 많이 만들어 오래 즐기고 싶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며칠 두고 먹어도 절대 불지 않는 잡채 레시피를 가져왔답니다. 진짜 면발이 갓 만든 것처럼 탱글탱글하게 살아있으니 꼭 이대로 한번 해보셔요. 먼저 가장 중요한 당면부터 손질해 볼게요. 이번에는 손님들도 모이고 좀 오래 먹을 거니까 십 인분 기준으로 넉넉하게 자른 당면 사백 그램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물에 한 시간 동안 담가주세요. 보통 삶아서도 많이 하는데 이러면 막 만들어서 먹을 때는 맛있는데 뒷날에는 팅팅 불어 면이 툭툭 끊어지더라고요. 그러니 오래 두고 먹기 위해 조금 시간을 들여서 불려줄게요. 그동안 곁들이 재료들을 손질하면 딱 맞겠죠? 양파 삼분의 이 개 백사십 그램은 같이 집어먹기 좋도록 살짝 도톰하게 채 썰어주세요. 그리고 당근이 들어가면 중간중간 보이는 주황빛 색감이 좋으니 당근 이분의 일 개 구십 그램은 당면과 비슷하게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표고버섯이 들어가면 향과 식감이 훨씬 더 고급지죠. 갓과 밑동을 똑 떼어내 분리해 준 다음 가늘게 슬라이스 해주세요. 부추 팔십 그램은 육 내지 칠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잡채하면 역시 고기가 빠질 수 없죠. 저는 잡채용 돼지고기 등심 부위를 이백오십 그램 준비했답니다. 더 고급지게 즐기고 싶으면 소고기도 괜찮고 또 간단하게 만들고 싶으면 어묵도 괜찮아요. 아니면 깔끔하게 야채만 넣어도 맛나니 편한 방법으로 즐겨주세요. 고기는 간이 잘 안 배니까 따로 한번 밑간해 줄게요. 짭조름한 양조간장 일 점 오 티 넣고 고기 잡내를 잡기 위해 미림 삼분의 이 티도 넣고 또 색감이 까무잡잡해야 먹음직스러워 보이니 흑설탕 일 티 넣어줄게요. 그 다음 다진 마늘 일 티와 후추 약간 넣고 조물조물 섞어주세요. 다시 당면으로 돌아와 볼게요. 지금 한 시간 지났는데 면발이 잘 불어서 탱탱해진 게 보이시죠? 이 정도가 딱 좋아요. 너무 오래 담그면 수분기가 많아 꼭 나중에 불더라고요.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차그락차그락 소리가 나면 다 된 거랍니다. 재료 준비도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잡채를 볶아 볼까요? 먼저 넓은 팬에 당면과 올리브유 육십 밀리리터 넣고 당면에 올리브유가 골고루 잘 묻도록 손으로 몇 번 뒤적뒤적 해주세요. 당면이 올리브유를 흡수하도록 중약불 인덕션 오로 이 내지 삼 분 정도 볶아주세요. 이게 오늘 맛내기 포인트랍니다. 그러면 당면이 기름을 먹어 윤기도 자르륵 돌고 불는 걸 방지해 주더라고요. 또 가만히 놔두면 자칫 타질 수 있으니까 계속 뒤적뒤적 해주세요.
당면이 코팅돼서 뭉쳐진 게 보이시죠? 이제 양념 재료들을 넣어줄 건데 그동안 자칫 타질 수 있으니까 불을 아주 약불로 줄여주세요. 뭐 별거 없어요. 아까 우리 고기 밑간할 때 양념을 양을 늘려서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양조간장 구십오 밀리리터, 미림 칠십오 밀리리터, 흑설탕 삼 티 넣고 중센불 인덕션 칠로 불을 올려 간이 배도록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. 또 잠시 당면을 가쪽으로 밀친 다음 빈 공간에 고기 넣고 다시 볶아줄게요. 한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 볶으면 될 것 같아요. 당면은 양념이 잘 배고 고기는 핏기 없이 잘 익었죠. 여기에 아까 썰어놓은 야채들 다 넣어주세요. 물 사백 밀리리터 넣고 또 간장과는 다른 감칠맛을 내주기 위해서 굴소스 일 티 넣고 불을 최대 센 불로 십으로 올려준 다음 물기가 다 없어질 때까지 오 내지 육 분 볶아주세요. 마무리로 부추, 참기름 이 티, 후추 약간 넣고 삼십 초 정도만 가볍게 뒤적인 다음 통깨만 넉넉히 뿌려주면 드디어 맛있는 잡채가 완성되었답니다. 팬에 가만히 놔두면 남은 잔열 때문에 눅눅해지고 색감이 탁해진답니다. 그러니 꼭 넓은 대야에 옮긴 다음 펼쳐서 차갑게 식혀주세요. 차갑게 식었으면 보관용기에 담아 김치냉장고에 보관해주세요. 그럼 삼, 사일 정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더 오래 두고 먹고 싶으면 냉동실에 보관해주세요. 정말 며칠을 놔둬도 갓 만든 것처럼 면발이 탱글탱글하게 살아있으니 여러분도 올 명절에 꼭 이대로 만들어 보셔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